자, 이번에는 암드래그 후에 암바를 한번 해볼 건데, 상대방 소매깃을 잡아주시면 되고, 이 소매깃 잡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뭐 따로 깊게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방 소매깃을 잡고, 자, 힙을 들어서 내가 일어날 수 있는 준비를 해주시는 거예요. Hip up, 그 다음 당겨주면서 arm drag. 그래서 상대방 팔을 대각선 방향으로 던져주시고 상대방 팔을 내 겨드랑이에 껴주시면 됩니다. 껴주시고 손은 이렇게 겨드랑이 깃을 잡고 반대쪽 손은 상대방 반대쪽 겨드랑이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상대방과 정면을 보고 있다가 arm drag 했을 경우에는 측면으로 이렇게 바라봐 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는 close guard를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상대방 상체를 세우려고 할 거예요. 어쨌든 팔이 펴져 있으니까, 그렇죠? 상대방 팔이 풀려고 하면 측면으로 들어가서 반대쪽 어깨에 잡아주시면 돼요. 어깨 잡고 위로 올라가서 왼쪽 다리로 상대방 다리를, 아, 상대방 머리를 잡아먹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상대방 어, 암바는 상대방 상체를 죽여놔야 돼요. 이 상체가 펴지면 상대방 팔도 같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어, 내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다리로 상대방 머리를 죽여서 상체를 못 들게끔 만들어 주시고 힙을 올려주시면 암바가 완성됩니다. 아, 측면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양손 잡고 hip up 해서 탄력을 받아서 일어납니다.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팔을 대각선 아래로 방향으로 던져주시면 되고, 이렇게 상대방 팔을 내 겨드랑이에 꼈다, 끼고 있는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손으로 겨드랑이 잡고 반대쪽 손으로 어, 반대쪽 겨드랑이 됐죠. 이 상태에서 상대방은 팔도 빼고 싶기 때문에 상체를 이렇게 들 거예요. 이렇게 들면 이렇게 상대방 팔을 잡고 있는 상태, 팔꿈치로 상박을 잡아주시고 반대쪽 어깨 또는 뭐 카라깃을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반대쪽으로 내가 누우면서 하나 이렇게. 암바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누우면서 다리를 올릴 때도 엉덩이를 안 올리면 여기 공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상대방 팔꿈치가 빠져버려요. 그래서 내가 상대방이 일어나는 타이밍에 맞춰서 눕죠. 하나, 둘, 셋. 이렇게 상대방이 상체를 들어도 내 힙이 따라 올라가면서 이 공간을 메꿔주셔야 돼요. 됐죠? 그래서 머리 압박해 주시고 hip up 올리면 암바 완성됩니다.
다시 양손으로 상대방 소매 잡아주시고 hip up 일어나면서 반대쪽 arm drag 반대쪽 대각선 방향으로 던져주시고 겨드랑이 이렇게 되죠. 팔꿈치로 상대방 팔, 내가 상대방을 정면으로 보고 있다가 측면으로 돌면 내가 이 카라깃을 잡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몸이 앞으로 이렇게 중심을 뺏을 수 있습니다. 다음 반대쪽. 이때는 close guard를 잡지 말고 그냥 open guard로 변형을 시켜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일어나려고, 그렇죠? 상대방이 상체를 들면, 들 때는 이제 여기서 팔꿈치가 벌어져 있으면 팔꿈치가 빠지기 때문에 팔꿈치로 상대방 여기 팔 앞쪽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 반대쪽을 보면서 카라기 잡고 누우면서 hip up 이렇게 잡고 hip up 올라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